길을 잃고 이런 하카타 1번가 도착. 아니, 여는 데가 없어서 지도 켜고 막 하다가 길 엄청 잃었는데 알고 보니 어제 왔던 곳이네. 웨이팅이 좀 있어요. 아, 몰라. 기왕 이렇게 된 거 먹고 간다. 지금 5분도 안 하는데. 매주 수요일은 참맛 세트가 50엔 싸대요. 저는 아침 점심에다가 나또 세트. 아, 나또 정말 먹고 싶었는데. 양이 좀 자그마하네. 오호리공원역에 나왔는데 캐리어를 맡길 수 있는 자리가 있더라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맡기지 않은 이유, 8,000원이 너무 아까워. 너무 비싸. 그래서 안 했습니다. 너 캐리어 끌고 다닐 거냐? 네. 가능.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아, 오른쪽으로 가면 되겠네. 오른쪽 입구로 가면 되겠다. 오늘은 날씨 요정이 작동을 안 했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제가 오늘 긴팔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 딱 온도가 좋아요. 윤슬이 반짝반짝 비치진 않아서 아쉽다. 이렇게 크게 한 바퀴 돌아볼게요. 아까 밥을 먹었는데 왜 또 배가 고플까? 목적지인 후쿠오카 미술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볼 게 은근히 많다 해가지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안에 촬영 불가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촬영 가능이라고 적혀 있어요. 자, 한번 볼까? 이게 뭘까? 루이 우판? 뭐야, 한국인인가? 이시잖아. 일단 기념품 샵부터 보는 게 인지상정 아님? 예쁘다. 헉, 프라모델 이렇게 하는 건가 봐요. 진짜 예쁜데? 이거 만들기 어려워 보여. 오호리공원 캐리어 보관 꿀팁. 그 역사 내에 있는 800엔짜리 캐리어 하지 마시고 이렇게 후쿠오카 미술관 들어오면 코인락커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사이즈 상관없이 싹 다 100엔이에요. 저는 어차피 여기 보러 온 거긴 한데 공원 안에서 계속 노실 거면은 여기 보관하시고 미술관도 한번 보시고. 오호, 영상 촬영은 불가여서 눈으로 잘 담고 왔습니다. 그러나 사진 촬영은 되던데? 1층은 나무로 만든 불상들이 있는데 정말 압도적이에요. 진짜 멋있어요. 제가 또 불교를 좋아하지 않습니까? 불신자까지는 아니지만 그런 분위기를 참 좋아한다고요. <laughs> 이래놓고 유럽 가면 제가 또 교회를 좋아하지 않습니까? 이러고 앉았다. 이렇게 전시되어 있어요. 싹 다 구경 끝! 네, 외부로 나가서 한번 싹 보고 도시락 사러 가서 도시락 사고 공원에서 까먹고 공항으로 돌아갈 거예요. 마트역 앞에 여기 마트에서 도시락 샀어요. 진짜 고민 많이 했다. 빨리 공원으로 돌아가서 가자마자 먹고 캐리어 찾고 바로 공항으로 떠날게요. 오늘이 후쿠오카에서의 마지막 일정. 공원에서 밥 먹기까지 끝냈습니다. 원래는 텐아이시티에 가려고 했는데 막 돈도 없고 살 것도 없고 굳이 싶어가지고 노선 변경했는데 진짜 잘한 선택 같아요. 이렇게 마지막 날까지 기똥차게 빵만 먹고 가네요. 라 브리오슈. 갑니다. 약간 진짜 식사빵 위주? 디저트 할 게 없어가지고 그냥 식사빵 조금씩 썰어 먹어볼게요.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는데 라떼가 나왔어요. 그렇군. 첫 번째 빵은 뭔지 모르겠어요. 초코 저쪽 마스카포네 크림치즈 같은데? 크림치즈가 맞나? 뭔지 잘 모르겠네. 하여튼 빵은 의외로 쫄깃쫄깃하고 크림치즈는 뭔가의 과일향 같은 게 나요. 근데 그게 뭔지 모르겠어요. 초코 맛은 거의 안 나요. 되게 축축한 식빵 같은 느낌? 나쁘지 않네요. 다음 빵은 호두빵. 갑작스럽지만 저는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5시 10분 비행기인데 <laughs> 수화물 맡기려 하니까 3시 20분부터 된대요. 지금 2시 40분인데 인천공항이었으면 벌써 들어갔는데 뭔가 좀 천천히 되네요. 여튼 제 여행기는 여기서 끝입니다. 언제 다 편집할지 모르겠어. 안녕.